입술 리터치하러 왔어요. 오 일차 맞은 지 세 시간 정도 지난 상태. 처음 맞았을 때보다 엄청 많이 부었어요. 아픕니다. 와, 인생 살면서 이렇게 입술이 커져본 적이 처음이에요. 진짜 많이 부어가지고 입술 다물기가 힘들어요. 아이스크림으로 <laughs> 열 빼고 있습니다. 와, 아, 이렇게 부었어요. 와. 와, 인생 살면서 이렇게 부은 적 진짜 처음이에요. 와. 여러분, 삼 일차입니다. 어제는 입술이 진짜 많이 부었었어요. 그래서 거의 우, 이, 수, 이 수준으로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로 많이 부었었고, 역시나 첫날부터 여기가 좀 가렵더니 여기가 살짝 덧이 났어요. 이게 실제로 보면 약간 멍든 것처럼 그렇거든요. 이게 좀 가려워요. 그리고 다른 데는 약간 이렇게 주사 자국만 좀 있습니다. 첫날에 비해서 리터치기 때문에, 아, 처음 맞았을 때에 비해서 리터치기 때문에 많이 안 찔렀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덧이 났네요. 그래서 멍크림이랑 좀 발라놨고 입술 볼륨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. 이제 진짜 좀 얇았던 입술에서 좀 많이 벗어난 것 같아요. 근데 리터치를 해보니까 확실히 입술이 작은 분들은 여러 번 리터치를 해야 입술 모양이 좀 커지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. 처음 맞았을 때랑 리터치 했을 때랑 완전 달라요. 신기해요. 아무튼 입술이 좀 많이 커졌고, 입술이 커져서 요 밑에가 이렇게, 이렇게 공간이 좀 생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원래 되게 평평했거든요. 근데 입술 이 라인이 좀 생기는 느낌이라서 좀 신기하네요. 삼 일차 끝! 이거 흉나지 말아야 될 텐데.
아, 제가 켈로이드 피부거든요. 그래서 주사에 더 예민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오 일차. 지금은 화장 안 한 상태고요. 붓기가 좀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보면은 조금 그래도 덜 어색할 정도로 붓기가 빠졌고 말, 발음하기가 좀 편해졌어요. 그전에는 너무 땡땡 부어서 이렇게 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편안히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붓기가 빠졌고, 요런데 제가 아까 그때 덧났던 주사 자국 이거는 연한 건 사라졌고 가장 진했던 덧난 부분만 이렇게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확실히 각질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꼭 필러 시술 전에 마음 시원하게 문지를 수 있을 때 꼭 각질 제거를 미리 하시고 <laughs> 시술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 일차 끝! 칠 일차!